세종시에서는 화학물질 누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광학렌즈 소재를 만드는 공장에서 화학물질이 누출된 것인데요. 수십 명의 사람들이 어지러움을 호소해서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이상곤 기자입니다.
화학물질을 보관하는 창고 안에서 노란 연기가 뿜어져 나옵니다. 드럼통에 담겨있던 티오비스라는 화학물질이 가스 형태로 누출된 겁니다. 공장 측은 드럼통에 든 화학물질이 불량품이어서 폐기 처분을 하려고 했는데 원인 모를 화학 반응이 일어났다고 밝혔습니다. 사고 현장에서는 유해 화학물질인 황화수소가스가 검출됐습니다.
이상한 냄새가 나더라고. 쿠리쿠리 하는 냄새가 나는 것 같은 게 아주 애써 아주 그런 냄새가 나더라고.
이 사고로 공장 근로자 2명과 인근 공장 직원 18명이 구토와 어지러움을 호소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사고가 나자 소방당국은 공장 반경 500m 내 인근 공장 직원과 주민들에게 대피령을 내렸습니다. 화학물질은 두 차례에 걸쳐 300리터 정도가 누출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누출을 봉인을 다 한 상태에서 저희가 철수를 하려고 준비하는 중간에 다른 탱크에서 다시 누출된 거로 지금 파악되고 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공장 관계자들을 상대로 화학물질 누출 경위와 과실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울산 고려아연 공장에서 황산이 누출돼 근로자가 사망하는 등 화학물질 유출 사고가 잇따르면서 주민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YTN 이상곤입니다.